화이팅!
한 손, 한 손.
그렇지. 화이팅!
천천히 한 번씩 가.
그렇지. 그렇게 해도 돼. 그렇게 해도 돼.
아빠 밑에 있어. 걱정 마. 오, 너무 빠른데?
언니, 언니, 화이팅!
오, 너무 빠른데?
이야, 왜 이렇게 빨라?
안전하다. 좋아졌어.
줄, 줄이, 줄이.
서연아, 잠깐만, 요거 줄 조금만 빼.
서연아, 줄을, 줄을.
노란 줄.
노란 줄 당겨봐봐. 안으로, 아, 어, 안으로 빼줘 봐봐. 거기 걸렸다.
안으로, 안으로. 이렇게 살짝.
거기 위에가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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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출동!
서연아, 내비두고 이제 여기 앞에 보고, 앞에 보고 가.
앞에 보고.
아, 맞아. 근데 다 이 양말 신어야 된다. 안 그러면 여기 지금 어디 있어? 다른 친구들도 다 이 양말 신었어. 봐봐, 친구들 다 그 양말 신었어. 이거, 이거 던져놓자, 이거.
이야, 잘한다.
<laughs>
이야, 잘한다.
응.
이런 것도 많이 해줘야지, 겁이 또.
어, 한번 해보면 또 괜찮아. 파이팅!
화이팅! 잘한다, 잘한다. 거의 다 왔어. 이야, 진짜 잘한다.
와, 멋져, 멋져. 침착하게.
이야. 우리 선생님 많이 안아줘야겠다. 우와.
우와, 멋있다.
손부터, 손부터.
서연아, 손 한쪽, 손 한쪽, 손 한쪽 위에 잡아야지, 위에 잡아야지. 한쪽만 위에 잡아.
이거 노란색, 노란색 잡아봐.
할 수 있어. 노란색 잡아봐.
한 손만, 한 손만.
괜찮아. 한 손만, 한 손만.
발부터, 발부터 해도 돼. 발부터 해도 돼.
서연아, 발부터 해, 발부터. 옳지, 잘했어.
옳지, 옳지.
옳지. 손 바꿔. 옳지, 잘했어.
그렇지.
잘한다.
이야, 잘한다. 자기야, 여기, 자기, 여기, 여기가 문제다.
안 해봐서 그래, 안 해봐서.
맞아, 안 해봤어. 우와, 잘한다. 최고다, 최고. 이야, 마지막, 마지막 코스. 화이팅! 아빠가 잡아줄 거야. 해봐.
아빠 여기 있을 거야.
오, 잘한다. 서연아, 너 이거 놀이, 놀이터 있는 거지? 어, 놀이터 있는 거야.
손 먼저 잡고, 손 잡고 발
그렇지. 그렇지.
그다음 손 가고.
야, 제일 잘하는데?
아빠 안 가르쳐줘도 되잖아.
이야, 와, 최고, 최고, 최고. <laughs>
손 가고, 발 가고, 손 가고.
와, 통과다, 통과. 잘했어요.